주 은혜를 찬양한 주영광 중창단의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전교인 야유회를 가는 날입니다. 4년 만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나시죠? 신 안 나세요? 저는 신나는데, 제 친구 중에는 옛날에 초등학교 때 소풍 가잖아요. 그러면 그 전날 너무 신나서 들떠가지고 막 장난치다가 마루에서 떨어져서 소풍 당일날 못 오는 친구가 꼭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친구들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예배 마치면 쏜살같이 대자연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느끼고 찬송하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형제 자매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만끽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깥으로 나가시면 하늘을 쳐다보시고, 하늘은 콘서트장입니다. 하늘은 대합창단과 같습니다. 그리고 매일 하늘에서는 콘서트가 열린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하늘은 찬양대입니다. 하늘은 중창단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 하늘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중창단이 주 영광 중창단이잖아요. 하늘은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궁창도 사실은 하늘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시고 그 궁창을 물과 물, 물 가운데 두셔서 물과 물을 나뉘고 그 궁창을 하늘이라고 불렀다고 했습니다. 그 궁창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술가십니다. 하나님이 솜씨가 있으십니다. 궁창은 하나님의 예술가이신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람들은 <coughs> 하늘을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궁창이 가운데 있어서 물과 물 가운데에 두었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그 물 그 위에는 하나님이 계신 하늘이 또 있다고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궁창이라는 말은 둥근 도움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둥근 창, 예, 투명한 이렇게 둥근 창, 그렇게 해서 물을 막고 있는 거예요. 노아 홍수 때 이 물이 다 쏟아졌어요. <coughs> 저는 이런 거 보면서 나중에 우리 교회가 본당을 다시 <laughs> 건축할 일이 있으면 둥근 창으로 이렇게 딱 해서 하늘이 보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그냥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럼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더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 궁창이 하나님이 하신 그 솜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시편 8편에 이런 말씀이 있죠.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두신 달과 별 내가 보니. 하나님 손가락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늘을. 엄청난 것입니다. 대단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아주 신비롭고 경이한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 저와 같이 생명의 삶을 한 분들은 지난주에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셨 엘샤다이의 하나님을 우리는 하늘을 보면서 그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은 그냥 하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찬양대고요. 하늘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합창이 울려 퍼지는 콘서트 장입니다. 저는 인간이 두 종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하늘을 보고서도 어떤 노래를 부르냐에 따라서 인간은 두 종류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같은 하늘을 보고서도 어떤 노래를 부르느냐에 따라 인간은 두 종류가 있다는 거죠. 이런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지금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고요. 하늘을 보면서 사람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겠습니다. 어떤 노래일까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두 종류의 사람. 하늘을 보고도 사람을 그리워하는 사람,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그리워 보는 사람. 두 종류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예, 하늘을 보고 하늘이 높네, 하늘은 파랗네, 그까지만 생각하고 그냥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하늘 너머에 계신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려보는 사람인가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 너머에 계신 분을 바라보라. 여러분이 오늘 야외에 나가시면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만 보지 말고 하늘 너머에 계신 분을 바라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늘의 합창 소리가 들릴 거예요. 하늘의 합창 소리가 들릴 거예요. 예. 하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이 합창하고 있는 소리가 들리실 것입니다. 목사님, 아무리 들어봐도 안 들리는데요. 예. 여러분이 들을 귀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예. 제가 오늘도 540을 이렇게 타고 오는데 하늘뿐이 아니고 맑은 하늘, 그리고 이제 점점 단풍이 들어가는 그 울긋불긋한 그 나무들이 예, 찬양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찬양하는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요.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들을 귀가 있어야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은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은 지금 합창하고 있습니다. 합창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거 들어야 되는 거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기 날은 낮이에요. 낮이 낮에게 말하고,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에는 pour out speech, 연설을 쏟아내고 있다고 말합니다.
날이 낮에게 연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히브리 원문에는 밤은 밤에게 reveal knowledge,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계속 계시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낮과 밤도 사실 하늘이 알려주는 거예요. 낮과 밤도 하늘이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하늘은 날마다 밤마다 계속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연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합창이 끊이지 않고 계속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이 결국 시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죠? 예. 낮, 밤, 낮, 밤. 그렇게 해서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 것입니다. 날이 날에게, 밤은 밤에게 마치 하나님에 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것을 바턴 터치해 주듯이 계속 말씀을 전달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예. 어떻게? 시간이란 걸 통해서 낮, 밤은 그렇게 해서 시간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통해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1절은 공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공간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2절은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시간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자연 계시고 어떻게 보면 일반 계시고 시간 계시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적 별로 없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지금까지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시간. 여러분 인생의 횟수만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예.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둔해서 듣지 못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는 시간과 공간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나 지금까지 듣지 못했습니다. 내 믿음의 귀를, 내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과 시간을 통해서 계속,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여기 말하다, 전하다가 다 현재형이 되어 있어요. 그것은 계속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낮과 밤을 만드신 이후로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 하늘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합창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다. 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를 만들고 창조하고 너희를 다스리고 계시다 하는 것을 계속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연설을 쏟아낸다고 하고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신다고 했는데 그런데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소리도 없대요. 무언의 계시입니다. 무언의 계시입니다. 소리도 없으니까 소리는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리는 소리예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소리 자체는 들려야 되는 건데 소리가 없다니까 이건 굉장히 역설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나가서 하늘을 쳐다보세요. 소리는 들리지 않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앞에서 다 합창을 했다고 했잖아요. 합창 소리지. 합창을 한다고 하는데 정작 소리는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소리 없는 소리예요. 이거 다른 소리예요. 언어로 따지면 언어, 이 소리 언어가 아니고 그림 언어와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언어고 믿음의 언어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예술가시잖아요. 예술가의 작품이 이 대자연이고 이런 거라 우리는 이 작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소리로는 들리지 않는 그러한 소리입니다. 이건 화가가 그림을 그려놓은 것과 같아요. 여러분, 화가도 그림을 통해서 자기의 소리를 전달합니다. 화가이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화가도 우리에게 이야기하려고 하는 소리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화가는 뭘로 그 소리를 표현하나요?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림으로 이 대자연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소리는 없어요. 그런데 진짜 소리가 없냐? 아니, 있어요. 그런데 들리지 않을 뿐이에요. 왜 다른 식으로 들리게 되어 있는 그러한 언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화가의 그림을 이해하려면 예술적인 감각이 그래도 있어야, 아, 저 화가가 이거를 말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화가의 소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예술적 감각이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요것은 하나님이 예술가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그려놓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려면 우리도 그거를 읽을 수 있는 예술적 감각이 있어야, 아, 그러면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 건데, 그 예술적 감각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예술가이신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는데, 잠깐만요. 이게 먼저 이렇게 나오면, 들리는 소리도 없는데 4절이 왜 안 나오지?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예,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예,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그랬어요. 3절에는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는데 4절에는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좀 안 되는 거죠. 소리가 없다고 그랬는데 그의 소리가, 소리 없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예. 이건 소리 없는 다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세상 끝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어떻게 들을 수 있는 거냐? 믿음으로 듣는 소리라는 거죠. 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소리 없는 말씀을 들어보라. 예. 오늘 나가셔서 아무리 목사님이 그래도 저에게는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러면 그 합창 소리가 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은 세상 끝까지 이른다 그랬어요. 예, 세상 끝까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 그것은 믿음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그 다음에는 이야기가 하늘에서 해로 이렇게 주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유독 해만 이야기했을까? 달도 있고 별도 있는데 왜 해만 이렇게 이야기하게 됐을까? 고대 사람들은요, 해를 신처럼 여기고 숭배했습니다. 태양신을 숭배했습니다. 태양 자체를 신이라고 이렇게 이해하고 그들은 태양을 숭배했단 말이죠. 많은 이교도들이 그렇게 태양을 숭배했어요. 네. 우리나라 신라시대, 고려시대의 문헌들을 찾아보면 그들도 1월 성신 태양을 숭배했다는 그러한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런데 이교도들은 그렇게 태양을 신처럼 숭배했지만 하나님은 그 태양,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늘과 그 하늘에 떠 있는 태양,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만드실 피조물 가운데에 사람을 빼고는 가장 영광스러운 게 해입니다. 예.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사람이겠죠. 사람을 빼고 나면 태양, 해란 말이죠. 예. 그래서 그 해, 가장 영광스러운 피조물을 끄집어 나온 거예요. 예. 그리고 그 가장 영광스러운 것을 끄집어내서 그것만 설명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해가 하는 놀라운 역할이 꼭 하나님 같이 그렇게 하고 있는 해의 모습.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다고 그랬어요. 여기 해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를 묘사할 수 있는데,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신랑은요, 생명체를 잉태시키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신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해는 모든 거를 살리는 역할을 해요. 모든 나무, 잔디, 풀 이런 것들이 해가 나와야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예. 해는 그렇게 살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해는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예. 해는 하늘 이쪽 끝에서 저 끝까지 휘 이렇게 운행을 하죠. 해가 등장할 때부터 모든 어두움은 물러갑니다. 그래서 해는 모든 어두운 곳을 비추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신랑과 같이 살리는 역할, 그리고 달리기 선수, 그런데 그건 달리면서 모든 어두움을 물러가게 하고 빛을 비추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 다음 마지막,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하늘은, 해는, 태양은 덮이는 역할을 하죠. 따뜻하게 덮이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 세상에 어디도 해가 비출 때 그 열기를 피하지 못하고, 따뜻하게 꽁꽁 얼어붙은 내 마음도 따뜻하게 녹여주는 게 해가 하는 역할입니다. 예. 그래서 해는 우리를 감싸고 따뜻하게 우리 마음을 녹여주는 거죠. 해는 어떻게 보면 우리를 품어서 우리를 따뜻하게 온기가 있게, 온기가 회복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해는 살리고 비추고 덮인다. 맞죠? 해가 하는 일, 살리고 비추고 덮인다. 예. 제가 해가 하는 일 하면 여러분이 살리고 비추고 덮인다 하면 할까요? 해가 하는 일? 맞잖아요. 해가 하는 일, 살리고 비추고 덮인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하는 일입니다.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가 살리고 비추고 덮이는 것입니다. 맞지 않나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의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해이십니다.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해를 보고 하나님 이렇게, 해가 하나님이란 뜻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해라는 거지. 이 은유법이에요. 하나님은 해라 이랬지만 하나님은 해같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의미로 하나님은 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막 빛을 비추어 주시고 하나님이 살리고 은혜를 주시면 우리가 살아나는 거죠. 우리가 뭐로 어떻게 사는 거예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 은혜를 인하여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해 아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빛을 비추어 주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정직하게 행하는 자를 품에 품으셔서 그를 따뜻하게 해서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그런 걸 생각하면서 해를 만드신 거예요. 너희들은 그래서 해를 볼 때마다 뭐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아, 그냥 햇볕이 해가 떴네. 그게 아니고 저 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나를 살리고 나를 비추고 나를 덮여서 내가 살아갈 수 있다. 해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배가 마쳐지는 대로 여러분이 오늘 야외로 나가시면 오늘은 그냥 형제 자매끼리만 쳐다보지 마시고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만 하지 마시고 하늘을 한번 보세요. 하늘을 한번 보시고 하늘의 합창 소리를 들으시고 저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목사님, 하늘의 합창 소리가 들려요. 하늘의 합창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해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나를 살리시고 나를 비추시고 나를 덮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져요. 그리고 그 은혜를 서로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